저는 인천상륙작전에 참전한 해병대 2기 윤주성입니다. 부모님 몰래 사정 때문에 허가도 없이 내가 <laughs> 입대했습니다. 기아는 장남인데 무엇 때문에 군에 입대하냐고 그래요, 나보고. 그래 뭐라고 대답을 해요. 떠오르는 게 뭐냐면은 그 광고판에 본 해군 참모총장의 표, 국가 민족을 위해서 이 몸을 상하 바치나이다. <laughs> 이렇게 했더니 나가라고 그래요, 금방. 더 이상 묻지도 않고. 그래 나와서 이건 낙방인가 합격인가 아주 궁금해서 쩔쩔맸었는데 나중에 발표하는데 보니까 합격 명단 이제 편에다가 나를 세워주는 거야. 아, 훈련을 다 끝마치고 진주로 가서 일기생하고 합류가 돼가지고서 거기서 이제 습격을 당해가지고 지리산에 <laughs> 저 걔들이 있었는데 토벌 작전을 했어요. 구구식 소총이지 뭐, 그 당시에 뭐. 일본군이 쓰던 구구식 소총을 이제 토벌 작전하다가 49년도 12월 중순께 우리가 전부 그냥 제주도로 갔어요. 제주도 모슬포라는 데 아시아 모슬포에 가서 우리가 그 4개 중대가 딱 있었는데 하루는 중대장이 날 중대본부로 불러. 주소를 한번 적어보래. 기아는 지금부터 대대본부에 가서 근무하라고. 행정 업무를 받습니다. 대구 모슬포 부대에서. 제주도에서 3기, 4기생을 갖다가 모집했어요. 그 인천 상륙 내가 그걸 모르고 전부 지원 입대를 했는데 3,000명이에요. 학도병이 1,500명, 일반이 1,500명. 그래서 3,000명이 입대해가지고 여군까지 모집했어요. 거기서. 여군도 이제 훈련시켜가지고서 전부 사기생이죠. 사기생인데 그 당시에 여자들 교사도 있고 이제 학생들도 있고 그랬는데 전부 해군으로 그냥 입첩시켰어요. 부산 제1부두에 직격했습니다. 아주 완전히 그냥 이게 연대가 된 거예요.
참전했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군산이에요. 군산에 여러 가지 국가의 비품이 있고 양곡도 있고 그래서 그걸 이제 피신하느라고 이제 하고 한쪽 자꾸 남하할 적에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서 이제 있었고, 그해 8월 달에는 진동리 작전이라고 하죠. 진동리 저 마산 거기서 싸울 적에는 낙동강에서 학도병 등이 그냥 공방전이 한참 벌어지고 있을 때예요. 해병대는 할 일이 따로 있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통영상륙작전도 하고 진동리 작전도 하고, 그 당시에 영문고개라고 해서 거기서 인민군하고 거기서 백병전까지 하면서 결국은 그걸 탈환했어요. 통영을. 미국 여자 기자인데 마가렛 히긴스 여기자가 한국 해병대의 그 현상을 보고 한국 해병대는 귀신 잡는 해병대라고 기사를 해가지고 아주 만방에 전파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날도 후배들이 해병대는 귀신 잡는 해병대라고 이게 전설이 돼 있어요. 그 후에 한 보름 후인가 한 달 후에 이제 부산 제1부대에 합류돼 가지고 그 당시에 전부 병력이 일개 대대인데 제주도에서 일개 <laughs> 3,000명이 이게 오니까는 이게 연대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급을 다 받아가지고서 그때도 인천 상륙을 몰랐어요. 배를 타고도 몰랐어요. 그게 얼마쯤 갔는데 신현준 사령관님이 함정에서 방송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이 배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러나 다음 명령이 있을 때까지 절대 동요하지 말고 명령에 대비하라. 이런 이제 연설을 듣고 10일 날인가 13일 날 출항했는데 15일 날 가까이 돼서 이렇게 간판에 나가 보니까는 군함이 일렬 종대로 쭉 따라오는 거예요. 군함이. 그때서야 이렇게 보니까는 하늘에서는 기총사격으로 때리고 바다에서는 함포를 때리는데 인천 시내가 새까맣지만 포연에 쌓여가지고 보이지도 않아요. 그때서야 알았죠, 인천이란 걸. 인천 동기생도 있으니까 아, 저기가 인천이로구나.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인천에 살아보지도 않았고 그래서 나이도 그때는 어리고 그래서 어디가 어딘지 뭘 잘 모르죠, 저는. 인천을 아주 하여간 대단한 폭격을 했다고 그래요. 그냥 8m를 길길 돌아가면서 폭격했다고 그러는데 그게 사실이에요, 거의. 우리 군함에서 하선망을 타고 내려와서 그걸 뭐라나, 엘리베이터인가? 엘리베이터에 조그만 배가 있어요. 예. 거기서 분수해가지고 내려가지고서 빙빙 돌아가는데 그 배가 수없이 많았어요, 그냥. 그냥 빙글빙글빙글 돌더니 나중에 상륙하지 않았어요. 아유, 그때는 어찌나 기쁜지. 그때는 무서움이라는 게 없었어요, 우리는. 그저 국가 민족을 위해서 이 몸을 상가 바치나이다. 이런 정신밖에 없었고, 그것은 배 안에서 숙식을 같이 한 이틀 동안 했었는데, 배 안에서 수근수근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때 좀 알았죠, 뭐. 그래가지고서 우리가 인천 상륙하고 우리 3대대가 어디로 갔냐면 김포 쪽으로 우리가 진격했습니다. 전투는 별로 없었어요. 그냥 그 포로도 몇 명 잡고 그 건물 안에는 그냥 시체가 널브러져 있고 또 그 피랑가지 못해서 시간들이 나와서 있고 하는 걸 보아가면서 우리가 이제 소탕작전을 했죠. 그리고 끝나고서 바로 그냥 이 다른 부대는 한강 쪽으로 가고 우리 3대대는 저 김포 쪽으로 우리가 소탕전을 하는 거예요. 해군 참모총장 신현준 사령관 김성원 부대, 부대원 우리 해병대 이기생, 이분들의 주역이 돼가지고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우리는 크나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동해안에 장사동 상륙작전에서 학도병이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아시죠?
뭐 낙동강 전쟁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 얼마나 애매한 학도병들이 많이 죽었습니까? 그냥 수백 명이 그냥 그 상륙도 못하고 그냥, 그때 그 인천 상륙을 위해서 그렇게 <laughs> 희생된 것 같아요. 그게 얼마나 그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그 생각을 할 적에는 학생들이 많이 죽었는데 참 애달픕니다. 그지만 그 6.25 전쟁은 우리 대한민국의 존립 문제가 아주 심각할 시기에 아주 기적적으로 상륙한 데 대해서는 하여간 하늘의 도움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